어젯밤에 잠을 좀 설쳤습니다. 아침에 마음이 설레는 일이 있어서 오늘 아침 따라 기다려지는 것이 있어서 지금 약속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약속 장소는 다름 아닌 저희 차고지입니다. 저희 주차장에 제가 기다리는, 고대하는, 마음 설레는 것이 지금 저를 향해서 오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아침부터 폭염 예보가 있었고 매미가 요란하게 울고 있습니다. 팔월 십사일 아침, 아, 내가 여러 대 할리를 구매하고 또 라이딩을 오랫동안 했습니다만 이번처럼 라이딩이 기다려지고 차가 기다려지던 시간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제가 나이가 더 들어서 그런지도 모르겠지만 요번에 이 차는 마지막으로 구매하는 차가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하게도 됩니다. 지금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내 마음을 설레게 하면서 기다리던 일구육구 일렉트릭 글라이드 지금 하차합니다. 멋있다. 오래 기다린 우리 일구육구 일렉트릭 글라이드 리바이벌 우리 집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첫 번 만남을 기념하는 의미에서 또 안전하고 재밌고 또 흥미진진한 라이딩의 이야기를 많이 만들 수 있도록 기원하면서 제가 첫 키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 이 천구백육십구 일렉트릭 글라이드를 기다리면서 제가 예전하고 조금 다른 걸 느꼈습니다. 예전에는 뭐 그냥 차가 하나 더 오는가 보다 혹은 뭐 바이크가 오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요번에는 좀, 어, 이상하게 내 인생 마지막 구매한 신차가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하게도 되고, 그 다음 또 하나는 그런 관점에서 더 많이 기다려지고 또 더 많이 여러 가지 의미가 부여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또 마누라 몰래 이걸 저질러 가지고 조금 긴장도 하기도 하고 했는데 그렇게 큰 문제 없이 흔쾌히 즐거워해 줬습니다. 사무엘 얼만의 청춘이라는 시가 늘 자주 생각하는 시인데, 설레임이 없고 기다림이 없는 그런 시간이, 청춘이 없는 시간이 되듯이 새로운 차가 또 제게 새로운 활력을 주고 즐거움을 주고 또 설레임을 준다는 것이 감사하게도 기쁘기 여지없습니다. 노년에 접어든 남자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것들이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주 오랜 친구를 기다리거나 아주 오래된 연인을 오래간만에 만나거나 아주 갖고 싶었던 물건을 기다리거나 그 정도인 것 같은데, 저는 정말로 그 흔한 초등학교 동창회 한번 나가보지 못한 아주 바쁜 시간을 지낸 사람인데 정말로 이런 설레임을 준다는 것이 놀랍기도 합니다. 언제나 탈 때마다 사람을 긴장하게 하면서도 설레이게 하고, 라이딩을 하는 중에서도 기어를 느끼게 하고 인내심을 가르치고, 아, 지금 보시는 액자가 이 일렉트릭 글라이더 천구백육십구 Revival Certificate입니다. 제가 몇 가지 그 souvenir 같은 기념품들을 받은 적은 있지만 ownership이 있는 certificate를 받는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기다리게 하고 설레게 하고 남자들의 마음을 울렁거리게 하는 이 할리 데이비슨을 통해서 어, 남은 여정을 건강하고 행복하고 또 활기차게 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됩니다.